안녕하십니까, 강한주식입니다. 9월 23일 월요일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2600선은 탈환하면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조금 시장이 돌아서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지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지금 시장은 뭐다? 순환매 장세입니다. 그죠? 상승장 아니에요. 순환매 장세. 이 차이를 좀 아셔야 되는데, 우리가 상승 추세, 그러니까 상승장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요, 상승장이라는 것은 지수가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선들을 타면서 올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올라갈 동안은 뭐가 생긴다? 이제 주도 업종이라는 게 생겨요. 근데 지금 주도 업종이 있습니까? 주도 업종이 지금은 없다. 그래서 지금은 순환매 장세니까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개별주 중에서 상한가 터지고 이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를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시장으로 돌아와서 지금은 순환매 장세라고 말씀드렸는데, 순환매 장세의 특징은 첫 번째는 업종별로 수급이 계속 이동합니다. 그죠? 수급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계속 이동을 한다고요. 그죠? 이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업종을 하나 가지고 있다 하면 이 업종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여기 갔다 여기 갔다 그러면 계속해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수익이 생기면 수익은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무조건 챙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종목들이 아침에 올랐다가 플러스 5%에서 뭐 플러스 7%까지 올랐다가 이게 막판 되면은 전부 다 플러스 1, 2%로 빠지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순환매 장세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주도주 장세가 온다. 그죠? 주도 업종이 나오는 주도주 장세가 온다라고 했을 때는 수익을 챙기면 안 되죠. 그죠? 이게 이제 끌고 올라가면은 몇 퍼센트? 50%도 나오고, 그죠? 100%도 나오고, 200%도 나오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런 상승장, 주도주 장세가 아니다. 순환매 장세니까 지금은 수익을 주면 좀 챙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지수가 올라와서요. 그죠? 지수가 이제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20일 저가선까지 갖다 붙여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더 강하죠. 그래서 코스닥이 오늘은 21선 지난주 금요일날 안착했고 돌파했고 오늘 올라가면서 1% 이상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요 하락갭은 다 메운 거예요. 요거를 메우고 나서 이제는 어떻게 된다? 이제 안착하는 구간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시장은 조금 더 순환매 장세가 나오면서 들었다가 조정이 조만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 조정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니까 텔레그램 방에서 현금 비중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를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개별주들 흐름들이 그렇게 재미는 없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뭘 말씀드릴 거냐 하면, 자, 이게 우리 강한 주식 무료 정보방입니다. 텔레그램 요게 이제 한 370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오늘은 뭘 말씀드릴 거냐, 파동의 이제 기초에 대해서 과연 급등하는 종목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느냐, 요거를 이제 봐야 되는데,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파동 검색식에 따라서 나온 종목들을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9월 5일입니다. 이게 그죠? 9월 5일 날 제가 이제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여기 보시면 9월 5일 이렇게 날짜가 나오죠. 그죠? 9월 5일입니다. 9월 5일 날 장 시작하고 다시 검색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들이 대봉 LS가 있었고요. 그죠? 요거 있었고, 그 다음에 오토엔이 있었습니다. 요 두 종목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파동 잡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 차트 흐름들을 한번 봅시다. 9월 5일 날 요렇게 종목들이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파동 5번에 대봉 LS가 있었고, 대봉 LS는 요때 이제 말씀드려서 이미 이제 급등이 한번 터졌었어요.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이 한번 터졌고, 그런데 9월 5일 날 또 추천이 나갔단 말이야. 그죠? 9월 5일 요때 날짜가 보이시죠? 9월 5일이고 대봉 LS가 파동 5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이제 오토엔도 있습니다. 두 종목 요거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9월 5일 날 어떤 차트의 모양이냐, 요걸 앞으로 당겨 놓읍시다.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언제예요? 9월 4일이고 그 다음날 9월 5일, 그죠? 대봉 LS. 요게 장 시작 전에 걸렸단 말이야. 그죠? 요게 이제 올라가서 드린 게 아니고 장 시작 전에 여기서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그런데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파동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왔어. 그죠? 급등이 쫙 나서 상한가 나오고 급등 나온 다음에 11선까지 왔단 말이죠. 그래서 파동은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볼린저 밴드 돌파가 4번이라고 했어요. 돌파. 이게 돌파야. 돌파. 돌파. 여기가 돌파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돌파해버리잖아. 돌파하면은 어떻게 된다? 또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쌍봉을 얘기를 하고요. 쌍봉. 그 다음에 쌍바닥을 얘기를 합니다. 쌍바닥. 그런데 요 원리가 왜 나오냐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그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는 요 흐름들을 보시면 자세히 보면 이해가 될 텐데, 만약에 여기에서 올려가지고 여기에서 물량을 다 떨었다 그러면 전부 다 금감원 가야 됩니다. 조사 받아야 돼요. 한 번에 절대 못 팔아요. 매집한 물량 못 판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일부 떨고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떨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떠는 거예요. 그죠? 거래량 막 세우면서. 그렇기 때문에 항상 쌍봉과 쌍바닥이 나온다. 그래서 그거에 이제 착안을 하는 거죠. 급등하고 나온 다음엔 어떻게 된다? 돌파하고 나서 볼린저 밴드 돌파, 그 다음엔 어떻게 한다? 11선. 그죠? 빨간색이 11선이에요. 11선에서 눌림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때 어떻게 된다? 급등 빵 나왔죠. 그죠? 당일날 요게 몇 프로 갔다? 27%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상한가 가버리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11선에서 사니까 아래 꼬리를 따든지 뭐 여기서 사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15,000원대부터 시작해서 22,000원까지 올라간다고요. 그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다시, 이게 이제 N자 파동이에요. 여기가 N자 파동이에요. 여기. 요게 N자 파동입니다. 아무데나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그어갖고 이거 N자 파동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그렇게 N자 파동을 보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N자 파동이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고 오늘에서야 이제 오토엔도 한번 올라갔습니다. 오토엔이 이제 요거예요. 오토엔 차트 보시면은 언제냐? 요날이 9월 5일이야. 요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차트를 한번 당겨놓고 보자고요. 이렇게 당겨놓고 보면은 이거는 뭐 완전 끝났지. 그죠? 여러분들 눈에 보기에 상한가 같고, 그죠? 장대음봉 나왔고 거래량도 실렸네. 그죠? 그리고 나서 하루 버티더니 개파락을 해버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개파락을 했어. 두 번 개파락을 해버렸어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 살 수 있냐고. 파동을 배웠다면 이런 종목들 산다 이거예요. 그죠? 이런 종목들 사야 되는 거야. 왜? 왜? 자, 분봉을 보면 아는데 분봉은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요 보세요. 9월 5일 날 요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상한가 가버리죠. 그죠? 장중에 상한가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갭을 한 방에 메우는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지면서 이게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고 나서 오토엔이 끝났느냐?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이때도 윗꼬리 달리고 끝났죠. 그런데 보시면은 오토엔이 계속 나와. 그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오토엔이 여기 또 나오죠. 그죠? 9월 11일입니다. 9월 12일에도 나와. 그게 왜 그러냐면, 자, 볼린저 밴드를 돌파를 했단 말이야. 그죠? 여기도 돌파했고 여기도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를 돌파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내려오면 다시 어디? 11선 근처에서 또 튄다. N자 파동이 또 한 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파동, 제가 알려드리는 급등주 파동의 생애 주기에 나오는 내용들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다? 자, 보세요. 보세요. 차트 보시면 요게 더럽게 안 갔습니다. 그죠? 안 가다가 오늘 이렇게 양봉을 세워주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기준선에서 또 11선에서 지지를 받고 또 올라가고 있는 거야. 전고점 때 비슷하게 오잖아요. 내일장에 이거 뚫어버리든지 아니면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파동에 대해서 배우면 몇 번 해먹는 겁니까? 여기에서 상한가, 그죠? 먹었고 여기 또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40% 급등 나오죠? 그죠? 내려와서 여기 또 올라가고 있잖아. 한 10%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번 해먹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단순히 일봉 가지고 찾을 수 있느냐? 여러분들이 일봉 가지고 못 찾죠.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분봉으로 쪼개서 한번 본다라고 하면, 자, 분봉 9월 5일이 어딥니까? 여기서부터요. 그죠? 여기입니다. 한번 급등하고 나서 죽어버린다는 거지. 파동이 끝났어요. 그러면 볼린저 밴드 하단 이탈하면 이게 1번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쌍바닥 잡는 게 2번이야. 그죠? 그 다음에 수렴하는 게 3번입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가 60분봉이에요. 60분봉. 60분봉에서 요거 돌파가 나오잖아. 이게 4번이라고. 4번. 그랬더니 올라갔다가 어떻게 돼요? 11선 근처 기준선에서 급등하면서 이날 상한가를 친 겁니다.
다음날 급등했다가 밀렸죠. 그죠? 그러면 똑같아. 이게 내려와. 볼린저 밴드를 일봉에서 돌파를 했으니까 내려오잖아요. 내려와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다시 1번 나오잖아요. 그죠? 볼린저 밴드 하단 계속 이탈해 1번 나오고, 쌍바닥 이렇게 잡죠? 2번 나오고, 그죠? 수렴해버리잖아. 볼린저 밴드 이렇게 수렴한다고. 3번 나오고, 밴드 돌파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4번 들어가는 거야. 4번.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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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다. 그러면 얘가 내일장에 올라가면 팔면 되죠. 그죠? 뭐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60분 봉에서 어떻게 돼? 11선이 여기. 그죠? 11선이 따라오겠죠. 그러면 11선에서 또 해먹는 거예요. 어디에서? 60분 봉 상에서. 그러면 이거를 더 쪼개 보시면 30분 봉으로 쪼갭니다. 쪼개면은 자, 보일 거예요. 여기가 그죠? 1번이죠. 볼린저 밴드 하단 이탈했고 쌍바닥 잡았고 수렴해버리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11선 5번 눌림목 나오죠. 급등. 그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또 수렴했어. 3번이라고 쳐. 그 다음에 여기 볼린저 밴드 돌파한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11선 오면 또 튀겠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치는 거다. 이게 30분 봉인데 이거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1분 봉까지 가면 여기서 scalping이 나오는 거다. Scalping. 아무렇게나 scalping 하는 거 아니에요. 호가 보면서 scalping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파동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드리는 종목들을 계속 한번 추적을 해보셔라. 그러면 여러분들도 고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많은 분들이 우리 강한주식연구소 지금 정보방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죠? 무료예요. 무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브리핑도 해드리고 매일같이 이제 종목들이 좀 나가요. 그래서 설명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보시면은 텔레그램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저녁에 우리 회원님들 대상으로 해서 무료 교육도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 종목도 좀 나가고 하겠죠. 어떤 종목들 보시라. 그래서 이렇게 매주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초보분들이라고 한다면 들어오세요. 잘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이 있냐면 실력이 안 돼. 차트를 볼지도 몰라. 차트도 아 이게 맞나 틀리나 긴가민가 한단 말이야. 차트도 볼 줄 몰라. 그런데 단타를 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단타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단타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괴수분들이 있습니다. 이 괴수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초보분들이라고 한다면 와가지고 적어도 기초적인 것들은 보고 배우고 그리고 경험을 한 다음에 매매를 하셔라. 그래서 강한주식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소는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넣어놨어요. 그죠? 그래서 그 링크 따라서 들어오시면 교육도 받으실 수 있고 추천 종목들 또 경험도 쌓으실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